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어, 서른한 살 여성분께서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궁금한 게 저도 올해 서른세 살이고 눈이 높은 편이라 죽었다 깨어나도 내 눈에 차는 남자 못 만날 것 같아 비혼주의가 됐는데요. 눈이 높으면 안 돼요? 진심으로 궁금해서요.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알아서 눈 낮춰 결혼 잘해요. 근데 저처럼 혼자 살아도 좋은데 굳이 내가 눈을 낮춰가며 결혼해야 하나? 안 하고 말지 하는 여성도 상당히 많아요. 왜 무조건 눈 낮추고 주제 파악해서 결혼을 하라고 하는 거죠? 궁금. 저는 제 주제를 알아도 눈 낮춰서 아무나랑 결혼할 바엔 혼자 돈 벌어서 자유롭게 살며 부모님께 효도하다 죽을래요. 크크크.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삼십 대 여성분들이 뭐 이십 대 여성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제 영상에서 말하는 게 눈을 낮춰서 무조건 모든 여자분들이 결혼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는 아니죠. 여자분 입장에서 나는 눈이 높다, 그래서 나랑 비슷한 남자한테는 절대 그러니까 성에 안 차고 훨씬 괜찮고 뭐 예를 들면 육각남이나 그런 남자한테만 호감이 간다. 그리고 내가 그런 남자를 만나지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비혼주의자로 살겠다. 진짜 그렇게 비혼주의자로 살면 문제가 없죠. 그리고 연애 시장에 아예 나오지를 않으면 사실 누군가에게 싫은 소리를 듣거나 비판을 받을 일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경우에 문제가 되는 이유가 여자분들의 경우에 불공정 거래를 바라면서 그 마인드를 가지고 소개팅에 나오거나 어, 연애를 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어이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 부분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 사연자 여성분처럼 그러니까 나는 눈을 낮출 수가 없다. 그러니까 연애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혼자 돈 벌면서 살겠다. 조용하게 혼자 사는 분들은 문제가 되지 않는 건데 연애 시장에 계속 나와서 두세 단계 높은 남자를 계속 바라보고 사귀고 싶어하고 결혼하고 싶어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남자분들에게 임팩트를 크게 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눈 높은 삼십 대 여자분들에 대한 비판의 어떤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작성하신 분이 한 삼십 대 후반이면 비혼주의자라는 그 말씀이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서른한 살이시면 사실 삼십 대 중반만 되어도 본인의 마음이 어떻게 변할지 어, 본인도 아직은 이제 모르는 그런 시기이긴 하거든요. 보면 여자분들이 삼십 대 초반까지는 어떤 비혼주의에 대해서 그러니까 굳건하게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삼십 대 중반 돼서 그 생각이 많이 변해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현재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나의 생각이 앞으로 내가 나이를 먹으면서 변해갈 수 있는 가능성도 그 잠재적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하면서 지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삼십 대 초반에 너무나 확고하게 비혼을 생각해서 뭐 주변에 들어오는 대시나 소개팅이나 이런 거를 아예 다 거절을 하고 지내다가 삼십 대 중반이나 후반 돼서 뭔가 그때 가서 마음이 변했을 때 예전 시절을 되돌아보면서 약간 후회하는 그런 분들도 간혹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꼭 결혼을 하라는 이야기는 아닌데 내가 나이를 들어가면서 변할 수도 있다. 이 부분을 어느 정도는 염두에 두시는 것도, 어, 필요할 것 같아요. 눈이 높은 편이라 죽었다 깨어나도 내 눈에 차는 남자 못 만날 것 같아 비혼주의자가 되었다는 서른한 살 여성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